오, 뭐 이렇게 예뻐? 아, 항라사마귀입니다. 항라사마귀. 영훈씨, 이거 몇 년이야?
네네. 4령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바로 항라사마귀입니다. 항라사마귀에 대해서 썰이 있죠?
네.
항라사마귀가 우리나라 토착종이 아니라 외국에서 들어온 귀화사마귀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과연 진실일까요? 한번 곤충 썰에서 자세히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만화!
오늘은 역시나 지난번에 그 넓적배 사마귀 동영상이 인기가 있어서 또 요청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마귀인데 이제 충갈농장 김영훈 대표님 또 나오셨는데, 사마귀야 뭐 충갈이 나와야 되니까.
네.
그런데 김영훈 대표님이 저한테 이제 소스를 준 거예요. 정보를 준 거죠. 항라사마귀, 이것이 썰을 풀만한 게 있다, 사실. 그래서 내가 아니, 항라사마귀가 무슨 썰을 풀 게 있어 그랬더니 알고 보니까 저도 이제 김 대표님한테 들은 건데, 항라사마귀가 우리나라 토착종이 아닐 수도 있다, 아니었을 수도 있다 등등 그런 얘기에 대한 소스입니다. 그래서 오늘 과연 항라사마귀가 왜 이런 얘기가 나왔는지 한번 오늘 자세히 한번 김영훈 대표님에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이 항라사마귀가 귀화 곤충이라는 그런 말은 뭐예요?
이제 한 8, 90년대 이제 백과사전이나 혹은 이제 8, 90년대 책 같은 걸 보면은 항라사마귀가 이제 선박 등을 통해서 알집이 붙어서 들어왔을 가능성이 있다. 이런 식으로 어린이들한테 설명을 해주는 책들이 되게 많이 있었어요, 옛날에는. 네.
아하.
이게 사실이건 아니건을 떠나가지고 옛날 책에는 그런 게 많이 있었다 이거죠.
아, 왜 그랬을까요? 네.
보면은 이 항라사마귀라는 이 사마귀의 명칭을 영어로 검색을 하면요.
네. 아.
항라사마귀를 영어로 검색하면 European Mantis라고 나와요. European Mantis.
오호, 오호.
실제로 파브르 곤충기에서 나왔는 사마귀가 항라사마귀잖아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프랑스에서 살고 있는 사마귀고 영문명도 European Mantis.
오호.
그러니까 이 분류학을 발전시킨 유럽에서 이 항라사마귀를 자기네 지역의 대표적인 사마귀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학명도 Mantis religiosa라고 적혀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아예 그러면 이쪽 아시아 이쪽 우리나라에는 없는 종이었었어요, 이게?
아니죠. 실제로는 아시아에도 분포를 하고 있는 사마귀지만 유럽에는 많이 있고, 유럽에는 꽤 있고 아시아에는 그렇게 많이 보이지 않고, 네.
있긴 있고.
그리고 유럽 사람들이 분류학을 먼저 시작했으니까, 네, 유럽 사마귀라는 명칭을 붙였다 이거죠.
아하, 그렇지요, 그렇지요. 예. 선정한 거지 뭐. 어쩔 수 없는 거지.
그렇죠. 어쩔 수 없는 거죠. 이 한국의 곤충들도 명칭, 학명 같은 걸 보면은 자포니카 붙어 있는 게 많잖아요.
<laughs> 아이, 참.
그거랑 비슷한 겁니다. 네네.
근데 항라사마귀 이름이 좀 특이해요.
네네. 네, 그렇죠.
왜 어떻게 항라사마귀 이름이 붙게 된 거예요?
자, 이제 인터넷에 사전에 검색을 하시면요.
네.
항라라고 검색을 하시면 가는 실로 짜는 천이라고 나오거든요. 특히 이 가는 실로 짜는 비단을 뜻하는 게 항라예요.
아, 아하, 아하,
그래가지고 이제 막 우리나라 신라 시대나 이럴 때 보면 항라로 만든 이런 옷들이 되게 많거든요.
음,
이 가는 실로 짜는 비단처럼 투명하고 너무 고와가지고 그런 몸을 가지고 있는 게 항라사마귀다 해서 그래서 항라사마귀인 겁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 항라사마귀가 보면은 여리여리하고 사실 색깔이 약간 반투명하고 곱긴 해요.
네네. 네.
그죠?
그렇죠. 네.
그래서 자, 근데 사실 항라사마귀는 야생에서 보기가 그렇게 간단한 그런 곤충은 아닙니다.
네네. 네.
저도 이제 채집하면 또 제 만천 아닙니까?
그렇죠.
많이 다녀봤지만 항라사마귀가 뭐 이렇게 많은, 그러니까 일반 그 좀사마귀나 왕사마귀, 넓적배 사마귀처럼 이렇게 많은 것이 아니에요.
<laughs> 네네.
원래 이게 좀 귀했죠, 아무래도.
네, 원래 이 항라사마귀는요, 사장님도 전국에 채집을 다녀봐서 아시겠지만은 제일 잡기 힘든 곤충은요, 전국에 사는데 이제 밀도가 낮은 곤충이죠.
예. 맞아. 예, 맞아.
정말 그런 애들은 이제 어떤 곤충들은 정말 전국적으로 보긴 힘들지만은 어떤 지역엔 정말 바글바글바글거리거든요.
음.
근데 이 항라사마귀는 분명 전국에 살거든요.
아, 이게 전국, 아, 서식지가 전국이에요?
강원도에도, 네, 강원도에도 살고 추운 제주도에도 살고 막 경기도, 인천 이런 데 다 있는데 근데 밀도가 낮아요.
아, 음, 어허. 아,
너무 보기가 힘들어요. 네, 개체수가 적다 이거죠.
개체수가. 음, 음,
그래서 국립생물자원관에서 항라사마귀 검색하시면은 개체수가 적어서 보기가 힘들다 적혀있단 말이죠.
아하. 하긴, 진짜 보기 힘들어.
네, 네.
근데 얘들은 서식 그 환경은 또 어때요?
서식 환경이 보면은 넓은 초지여야 돼요.
환경은. 예.
그러니까.
아하, 넓은 초지.
네네. 해안가나 혹은 이제 산 구릉이라고 해야 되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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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런 데 있는 넓은 초지면서 풀이 너무 길지 않아야 돼요. 넓고 짧은 초지에 되게 많이 있어요.
아, 오호, 오호.
네.
그런 게 혹시 아는 데 한군데 있어요?
저야 뭐 꼭꼭 숨겨뒀는 서식지 많이 있긴 하지만 나중에 만천 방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그거는. 네. 아, 그리고 또 이제 만천 사장님이 항라사마귀를 또 어느 정도 보셨을 거라 생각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있는데, 이 항라사마귀가 밤이 되면은 등화를 하면은 날아와요.
예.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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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예.
네네.
종종 많이 오는 경우는 거의 없지만 그래도 어떤 때 서너 마리 날라올 때도 있고 어쩌다 한 마리 나올 때 있어요.
네네. 그렇죠.
예, 그래 오더라고.
항라사마귀가 좀 이제 빛에 좀 민감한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종류의 사마귀로는 제 생각에는 좀사마귀, 항라사마귀, 왕사마귀 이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역대편 절대 안 오지. <laughs> 자, 사실 이 항라사마귀가 여리여리하고 사실 예쁘긴 하지만 그 여리여리하다는 그것 때문에 사실 키우기가 쉽지가 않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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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습니다.
뭐 잘 키우는 방법 혹시 없습니까?
이 항라사마귀를 참 키우기가 힘들지만 잘 기르면 또 그만한 사마귀가 없어요.
오,
자, 항라사마귀는 high risk high return입니다. 네.
아하하. 비법 좀 어떻게 좀.
아, 비법죠.
<laughs> 예.
일단은 모든 이 풀벌레들의 색깔은 기본적으로 습도에 영향을 받습니다.
아하.
이제 대기 중의 습도에도 영향을 받고요. 얘들이 먹는 먹이의 수분에도 영향을 받아요. 그래가지고 이 습도에 따라서 이 항라사마귀가 다른 사마귀랑 이제 다른 특징 중에 하나는 색깔이 다른 사마귀보다 훨씬 다양해요. 넓적배 사마귀 같은 경우에는 생각해보세요. 갈색하고 녹색 두 가지밖에 없죠.
항라도 그렇지 않아요?
항라사마귀는 아니에요.
어, 어, 어.
노란색도 나오고요. 외국 사마귀처럼 노란색도 나오고요.
음,
뭐 아이보리색도 나오고요. 거의 흰색도 나오고요.
오, 음.
연두색도 나오고 짙은 녹색도 나오고 이 배합이 이 살아온 환경에 따라서 되게 다양하게 나옵니다.
<laughs>
특히 그 중에서도 저는 노란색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어.
진짜 반짝반짝한 게 외국에서는 golden mantis라 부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나는 지금까지 항라 약간 그 잿빛 갈색형과 연녹색형 약간 연하잖아요.
네. 네네. 네네.
걔가 예쁘잖아요.
아, 네네.
그거밖에 본 적이 없는데, 아, 나는 그 다양하게 체질이 못한 결론이네.
아,
열심히 안 다녔네.
<laughs> 네네.
아이고 참. 자, 항라사마귀 사실 지금 우리가 지금 따지는 것은 이게 귀하냐 아니면 토착이냐 하는데, 이건 토착으로 봐야 되는 거네요.
네, 토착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네.
자, 여러분, 항라사마귀는 뭐 학명에 영명에 유럽편이 들어있어도 이 사마귀는 분명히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토착종입니다. 뭐 변명의 여지가 없죠. 자, 오늘 곤충썰은 이런 것입니다. 예전에 어떤 여러 가지 서적에 마치 외국에서 들어온 것으로 오인되고 있는데 그거는 잘못된 정보입니다. 항라사마귀는 분명히 대한민국 토착 곤충입니다. 자, 오늘 김영훈 대표님 모시고 항라사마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항라사마귀를 잘 키우고 싶으면 어디로?
춘갈 농장으로 아, 예.
만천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곤충썰은 바로 항라사마귀였습니다. 다음에는 진짜 아주 중요하고 재미난 그런 사마귀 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곤충썰 5탄 항라사마귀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 마나 맘바 마나.
맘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